추운 날씨에 최고의 조합이었습니다. 보시는 분들 함께 cheers! 곱창들 때깔 한번 보세요. 박살납니다.
맛집은 맛기자에게 맡기자. 오늘은 멀리 왔습니다. 대전입니다. 여기 아주 그냥 술이랑 잘 어울리는 뻘겋고 매콤한 음식이 있다고 해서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실내는 아홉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곱도리탕과 통마늘 소곱창구이, 밑반찬은 이 옥수수가 요물입니다. 곱도리탕 소자 나왔습니다. 소곱창 전골과 닭도리탕의 만남, 얼큰매콤한 맛이 술을 부릅니다. 듬뿍 얹은 깻잎 덕에 색조화도 좋습니다. 닭도 탱글탱글하니 식욕을 up시키네요. 당장 뜯어먹고 싶지만 조금만 참아보죠. 우동사리도 양념이 잘 스며들게 shake it shake it. 국물 보니 몸도 마음도 사르르. 곱도리탕 이름값하는 귀요미도 보입니다. 지금 먹어도 되지만 살짝만 졸여보겠습니다. 육아할 때 갓난아기의 모습을 더 담아두고 싶듯 귀여운 아이들을 좀 더 눈에 담아두고자 고기들과 아이 컨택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뭔가가 추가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닭고기 육질이 살아있네요. 일단 닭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뭔가 곱도리탕이면 이것저것 들어가서 퀄리티가 느껴질까 했는데 전혀 잡내도 안 나고 부드러웠습니다. 크기도 딱 먹기 좋게 나와서 편했습니다. 바로 알콜 장전, 한 입에 한 잔, 완벽한 밸런스입니다. 우동사리는 양이 다른 곳 일 점 오 배 같은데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리뷰 보니까 비슷하더라고요. 추운 날씨에 최고의 조합이었습니다. 보시는 분들 함께 cheers! 이번엔 통마늘 소곱창구이입니다. 곱창들 때깔 한번 보세요. 박살납니다. 마늘 떡도 있지만 저는 곱창만 보이네요. 기름을 잔뜩 머금고 온몸으로 맛에 확신을 줍니다. 먹자마자 자연스럽게 아 소리가 나와요. 잡내 영 퍼센트 당연하고 기름맛까지 더해져 고소합니다. 떡은 이렇게 소스에 찍어줍니다. 원래 소스에 고추가 나오는데 전 뺐어요. 국물 매콤해서 뺐는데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명 먹는 기준으로도 양은 충분한 것 같고 가슴살, 속칭 퍽퍽살도 촉촉 부드러워서 가뜩이나 순살파인 저에겐 포상이었습니다. 저는 곱창, 대창도 물론 맛있었지만 이 매콤 스무스한 닭고기가 취향 저격이었어요. 물론 너도 맛있단다. 소곱창은 뭔가 소맥에 잘 맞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살짝 헷갈렸는데 승도리가 아니라 승돌입니다. 어느 정도 먹은 곱도리를 덜어내고 이 국물을 베이스로 볶음밥을 시켜봤습니다. 여기 볶음밥도 양 장난 아니죠? 배불러서 좀 남겼는데 일 박 일정 아니었으면 싸가고 싶더라고요. 아까 같이 왔던 그 우동사리도 그렇고 여기 진짜 탄수화물 친화업체 등록해야겠어요. 면과 밥에 진심인 곳입니다. 아까 남겨놨던 곱도리탕 국물을 살짝 얹었다가 아예 그냥 같이 비벼버렸습니다. 사장님이 아주 흐뭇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곱도리탕만큼 맛있습니다. 뭔가 살짝 닭갈비 볶음밥 상위 호환 같은 맛이에요. 덕분에 맛있게 한 끼 한 잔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은 승도리네 곱도리탕 와봤습니다. 와, 배불러. 볶음밥이 진짜 많이 주네요. 첫 입 먹자마자 진짜 재료가 좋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특히 곱창이나 닭고기 딱 냄새가 안 나고 딱 양념이 막 너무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딱 좋아요. 진짜 맛집은 맛기자에게 맡기자. 그럼 저는 다음 맛집에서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